아무래도 제가 가수 경력은 이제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어, 연기로서는 지금 처음 도전한 거여서요. 새로운 분야에 도전을 한 만큼 제가 신인이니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선배 배우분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신인 배우인 만큼 열심히 하겠습니다.
본인이 학교도 연, 연극과를 다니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기본적인 그 연기력은 발성이나 어떤 그 액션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가- 갖고 있었고, 그래서 저는 사실 뭐 소녀시대 아홉 명을 다 알지도 못합니다. 그렇지만은 그 이미지와 어떤 그 캐릭터가 지금 산유림의 이미지에 적합, 딱 적합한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캐스팅을 했고요. 그리고 의외로 현장에서는 그 큰 그 실수나 어떤 그 잘못된 표현 없이 잘 연기를 적응하고 있는 것 같고요. 단지 이제 그 현장 경험이 좀 적다 보니까 사소한 어떤 뭐 어떤 시- 실수는 가끔 있죠. 그렇지만 그거보다는 기본적으로 어떤 그 캐릭터에 대한 이해력과 어, 표현력은 음, 신인 연기자 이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고요. 네, 멋진 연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